네, 김 사장님, 네, 안녕하세요. 예. 어, 아, 그게.
어머? 수연님, 이제 치셔야 됩니다.
예, 알겠습니다. 예. 예, 제가 방, 금방 다시 연락드릴게요. 예.
그냥 통화인 줄 알았죠. 고난의 시작일 줄은 꿈에도 몰랐어요. 오, good shot!
호호.
네, 우리 시계통까지 이백십 미터입니다.
아, 예, 알겠습니다. 빼놓고. 어, 잠깐. 잠깐 전화가 와서. 예, 여보세요, 김 부장님. 아직 준비가 안 된 걸로 알고 있는데, 예. 아, 예, 알겠습니다. 네, 그럼 이거 마무리 하시고, 그러면, 네.
고객님, 치셔야 됩니다.
아, 예. 예, 예, 예.
아, 큰 비즈니스 하시나 봐요. 어쩔 수 없죠. 제가 더 뛰는 수밖에. 진행은 제 몫이니까요. 고객님 치셔야 돼요.
자기야, 쳐야 된대. 앞에 빠졌대. 우리 느리대.
아, 알았어. 아, 아, 사장님한테 그런 게 아니고요. 예. 아, 조금만 기다려주세요. 저기, 저, 그 다음 주면 배 들어와요. 배. 아, 알겠어. 저리 가. 쉬, 쉬, 쉬. 조, 조용히, 조용히. 조용히 해. 어제 유튜브에서 배운 김프로의 지지 스윙이 이거였나? 이, 이렇게? 짜장, 짜, 짜장, 아, 짜장면? 골프는 한타 한타 신중해야지.
고객님, 앞에 죄송합니다. 홀이 비었습니다.
아, 네, 네, 김 사장님. 예. 아, 그럼요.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. 네. 네네네네. 아, 그거 제가 다음 달까지 준비해드리면 안 될까요? 네.
아, 민구 캐디님, 지금 위치 어디예요?
네, 십 번 그린 올라가요.
지금 아침에 어디 있는지 알고 있어요?
죄송합니다. 빨리 갈게요.
끝나고 경기가로 와요.
죄송합니다. 김수현 고객님 퍼팅하셔야 되세요.
아, 예, 예. 그 다음 달까지 준비해드리겠다는 거, 그거 준비해드릴 수 있을 것 같은데요? 예, 예. 예, 예, 알겠습니다. 아, 예. 예, 예.
에이, 가상 상황이죠. 제 주제에 무슨 표현을 하겠어요. 속만 까맣게 타들어가는 거죠, 뭐.
아니야, 언니 미안해. 내가 바빴 좀 요즘. 돈을 벌고 있어. 아, 예, 예. 아, 제가 정말, 예, 어떻게 잘 해보겠습니다. 예. 한번 믿고, 네, 한 번만, 예, 믿어주세요. 예. 아, 네네네. 아, 예, 알겠습니다. 제가 조만간 다시 연락드리겠습니다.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네. 언니, 이거 왼쪽이야?
네, 왼쪽 맞아요, 고객님.
오른쪽 같은데. 아, 이 언니 대충 놓은 것 같은데. 이거 좀 삐뚤어진 것 같은데 내가 다시 좀 건드려 볼게. 내가 이거 들어가면은 언니 만 원 팁 줄게.
제발 하나님 아버지여 들어가게 해주세요. 들어가라, 들어가라.
진짜 넣고 싶다. 나이스, 기다려봐. 이것만 넣고. 아이, 정말. 아유, 오늘 라운딩 재밌었지. 내 전화만 좀 덜 받았으면은 내가 오늘 싱글 쳤을 텐데. <laughs> 아니, 내가 무슨 진행이 느리다고 그래. 내가 구력이 몇 년인데, 이 사람이. 아니, 내가 내 돈 내고 볼 치겠다는데 지들이 뭐라 그래. 비즈니스 좀 하겠다는데. 어? 막말로 그러면 볼 치는 사람들은 비즈니스 하면 안 되나?
휴.